일 단계부터 먼저 시작해봅니다. 자, 제가 아까 이 단계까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삼 단계 가면 그다음부터 막 날리기 시작해요. 이 상태로 몇 번 크게 한 번에 한 오 킬로그램씩 십 킬로그램씩 미리미리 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해외에서 하든 뭐 한국에서 하든. 지금 노래진 거 보이시죠? 예, 노래진 거 보이시죠?
이제 색깔 상당히 노래졌습니다.
예, 예, 색깔이 아까 얘가, 얘가 지금 이렇게 노래진 겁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 조이도 왼쪽 손을 들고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자, 시작. 시작.
자,
안녕하세요. 아니, 같이 동시에 들어가야 돼.
안녕하세요.
같이
그래요?
아, 같이 시작.
같이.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안주문화연구소 양동해 소장.
네, 한국 치킨 메뉴의 치킨왕 조진석입니다.
아니, 조이사님, 오늘 도대체 어떠한 유료 영상을 만드시려고 이렇게 막 재료가 다양하게 들어왔어요?
네.
이게 뭐, 이게 뭐죠?
네, 이게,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요.
네.
이 안에 들어있는 건 분리 대두 단백이라고 그 치킨 파우더에 들어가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대부분 특수 재료에 관련된 것이고요.
아, 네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치킨 파우더는 뭐 일반적으로 우리 유튜브 다른 데서 말했던 것처럼 뭐 흔히 말하는 뭐 튀김가루만 넣고 뭐 카레가루 섞고 이렇게 해서는 절대로 맛있는 치킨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손님께 돈을 받고 치킨을 파는데, 자, 우리나라는 그 치킨 가루가 잘 나와 있어요. 하지만은 중국이나 미국, 해외에서는 절대적인 그 가루가 없으니까 오늘 조이사님께서 그 가루 만드는 비법을 유료 영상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자, 부탁합니다.
네. 네. 우리 저 해외에 계시는 여러 사장님 여러분들은 아마 해외에서 여러 가지 이 가루라든지 이런 걸 하기에는 준비하기는 아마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여기 나오는 재료들을 이용해서 손으로 직접 점포별로 해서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치킨 가루를 통해 가지고 한국 치킨이랑 똑같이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국에 있는 네, 시카고, 엘에이, 그 다음에 달라스, 그 다음에 중국, 샹하이, 베이징 이런 쪽에서 제가 다 이미 이런 비슷한 재료, 또 거의 똑같은 재료를 통해서 구입을 해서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뭐 유럽에 어디 구석에 있다, 뭐 아니면 중동 어디에 있다 못 구할 것 같으시죠? 하지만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은 네, 어떤 거를 이용해서 구하실 수 있느냐? 바로 그 우리 흔히 말하는 아마존 있잖아요. 아마존닷컴을 이용해서 살짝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인터넷으로 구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으로요? 어, 그러니까요.
네, 그렇다면은 일단 요 재료들을 통해서 오늘 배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배합된 파우더를 가지고 직접 튀겨서 치킨을 완성해보는 과정까지 오늘 한번 촬영해볼 예정이고요. 한국 치킨은 처음부터 모든 재료를 꼼꼼하게 섞어가지고 맛이 제대로 조화를 이루어야지 바로 K-food, 바로 K 프라이드 치킨, K 치킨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어떤 분위기로 섞는지, 어떻게 배합이 돼서 어떻게 치킨이 만들어지는지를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배합 과정과 또 치킨이 완성되는 과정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치킨을 갖다가 섞기 위해서는 먼저 치킨에 필요한 도구들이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셰프마스터 같은 경우는 특히 이렇게 올리면은 바로 이렇게 딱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 어떤 거든지 어떤 소리든지 이렇게 낄 수 있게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다 돼 있는 작용이 돼 있고요. 내릴 때는 이렇게 해서 딱 내리면 되겠죠. 그리고 이 그릇 같은 경우는 조그만 한 오 그램 미만의 가루들이나 복합물들, 화합물들을 갖다 넣을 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릇을 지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그만 그릇에다가는 뭐 삼 그램 미만, 요거는 십 그램 미만, 오 그램 미만, 십 그램 미만 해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섞을 때 저울에 딱 잰 다음에 섞을 때, 섞을 때 해주시면 됩니다. 저울이 필요한데요. 요만한 저울도 필요하고 얘는 지금 영 점 일 저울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영 점 일 저울은 꼭 하나 필요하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체가 필요합니다. 나중에 여기서 섞었다 하더라도 요 사이에 들뜬 부분, 이 전체적인 솔이 들뜬 부분에 의해서 자꾸 빠져나오는 큰 덩어리도 있어요. 조금 미세하게. 그런 녀석들을 마지막으로 한 번씩 전체적으로 이렇게 놓고 나서 가루를 딱 부은 다음에 전체적으로 싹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섞어주면서 개줄 만한 그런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믹싱 볼이 또 필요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스포이드, 피벗이라고 하는 스포이드입니다. 어, 이 피벗 가지고서 해야 되는 게 주로 뭐가 있냐면은 치킨 파우더에 들어가는 이 칼라. 그래서 얘를 갖다 이렇게 딱딱딱딱 짜는 역할로 해서 칼라로 몇 방울 몇 방울 몇 방울 하면서 영 점 이 그램, 영 점 일 그램 이렇게 미세하게 이렇게 줄 수가 있거든요. 그냥 뭐 이렇게 숟가락을 통해 가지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딱 해주는 건 한 십 그램 이상 단위에서 가능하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영 점 일 단위 미만에서는 요거 피벗을 가지고 딱딱딱딱 무게를 맞춰주는 게 중요하다.
조 이사님, 우리가 치킨 그 가루, 배터믹스 가루를 쉽게 생각했는데요.
네. 네.
꼭 의학이나 과학 같네요. 과학요. 그죠?
맞습니다. 예.
와.
일종의 제빵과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제조해야지만 맛있고 괜찮은 K푸드의 치킨 파우더가 나올 수 있다.
아.
그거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 이사님, 이 상자가 뭐죠? 꼭 뭐 의약품 같아요.
치킨을 제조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그 재료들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다 모아놓은 것입니다. 예를 들면요. 열었을 때 뭐 황색소, 탄산수 나트륨, 캡시컴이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피로인산 나트륨, 뭐 아이플러스지라는 것부터 해서 조미고추맛 분말 B, 뭐 분리대두단백, 폴리인산 나트륨, 이렇게 지금 보시듯이 이런 여러 가지 재료들 있잖아요.
와.
포리믹스 C라든지 뭐 사카린부터 해서 이런 것들이 다 치킨 파우더 만드는데 특히 소스 같은 거 만드는데도 일부 쓰이는 재료들입니다. 이게 지금 한 칸이 있는 게 아니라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양파 분말, 감자 전분, 이런 평이한 베이킹 파우더, 이런 평이한 재료부터 네, 실제로 메타인산 나트륨 구아검까지 해가지고 실제로 치킨 만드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요 박스에 준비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벌써 삼 단계로 돼 있죠. 좀 많이 쓰는 것들은 저도 이렇게 좀 뭐 커리맛 파우더라든지 여기 들어가는 뭐 치약 스푼, 아까 치약 스푼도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떠낼 수 있는 치약 스푼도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치약 스푼 이런 것들을 다 준비해 가지고 실제로 미리 요 통 안에 딱 보관하면서 정리해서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이해되시겠죠?
네, 꼭 응급실에 온 느낌이에요, 지금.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여러분들께서도 늘상 이 가루 만드는 부분은 차례차례 순서에 맞게 내가 가장 쓰기 좋은 상태로 준비해 놓는다. 요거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이거는 지금 밀가루인데요. 박력분과 중력분이 적절하게 섞였습니다. 지금 가장 많이 들어간 건 밀가루, 옥수수 전분, 요 두 가지가 색소와 함께 같이 잘 섞여 있다. 비율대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장 큰 비율을 자랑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많이 들어가는 게 바로 요거가 되겠죠. 예, 알파콘입니다. 알파콘. 알파콘이 뭐냐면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콘 얘기했더니 뭐라고 그래요? 옥수수죠? 예, 옥수수 가루예요. 옥수수 가루인데 우리가 흔히 파는 옥수수 전분이 아니라 옥수수 나달가루를 갖다 그대로 빻은 거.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알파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파콘. 알파콘과 몇 가지 섞은 거. 그 다음으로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로 스페셜한 비법 가루입니다. 얘는. 네, 그리고 얘는 계란가루를 여기다 이렇게 섞었습니다. 비법 가루를 이렇게 섞고요. 비법가루 섞은 걸 갖다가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살살 해줍니다. 이걸 바로 섞느냐? 아니에요. 이거 바로 섞지 않습니다. 이렇게 둘이 섞었으면은 그 다음으로 양이 많은 거, 그 다음으로 양이 많은 거로 해서 섞어주게 되는 거죠. 예.
완전히 과학이네요, 과학.
맞습니다. 이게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양이 많은 것과 많이, 어, 양이 적은 것의 인력 관계에 관련된 것이거든요. 조그만 가루부터 이렇게 잘 섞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그죠? 뜰채! 뜰채가 등장하는 거죠. 뜰채를 딱 놓고서, 네, 해서 전체적으로 싹 해주고 나서 어떻게 해줘요? 섞을 때도 한 군데서 이렇게 해주면 안 되잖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돌려가면서, 예, 뜰채를 돌려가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섞어주는 거죠. 예. 하다 보면 꼭 끝부분에 이렇게 덩어리들 생기는 녀석도 있어요. 요것들은 이렇게 뜰채로 좀 최대한 부숴주세요. 이렇게 부숴주세요. 이렇게 딱 해서 뜰채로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섞일 수 있도록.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보면은 얘네들끼리 또 다 완벽하게 섞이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기계로 돌릴 겁니까?
기계로 돌릴 겁니다.
아, 기계로요?
기계로 돌릴 거예요. 자, 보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반죽기, 반죽기를 쓸 때는 이 세 가지의 이 칼들이 나옵니다. 예. 근데 요거는 우리 흔히 말하는 빵 반죽할 때 이렇게 생긴 거 있죠? 빵 반죽할 때. 그럼 이렇게 된 걸 섞으면 되지 않습니까? 요거 안 돼요. 요건 뭘 섞느냐? 거품 낼 때 쓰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걸로 시폰 케이크라든지 이런 거 크림 같은 거 짜는 때, 휘핑크림 만들고 이럴 때 요거 쓰는 거예요.
휘핑크림. 예.
그러면 요게 바로 뭐예요? 가루를 혼합해 둘 때 쓰는 칼이다. 그래서 바로 반죽기에 요걸 끼고선요. 네, 이렇게 끼고 먼저 이 그 반죽통에다가요, 살짝 닦아주시고, 반죽통에다가 얘가 지금 다 들어가면 좀 넘칠 수도 있겠죠. 넘칠 수도 있기 때문에 요 반죽통에다가 약 반 정도를 갖다가 퍼가지고 두 번에 나눠서 할 겁니다. 또 이, 이렇게 두 번에서 나눌까 한 번에 딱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한 번에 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 한 번에 할 거면 어떻게 된다? 큰 기계를 사라. 네, 큰 기계를 사라.
그 반죽기에 돌린 이유는 잘 섞이라는 뜻이죠?
네, 맞습니다. 잘 섞이게 하기 위해서.
잘 섞이라.
네.
아하.
그래서 전체적으로 반죽기를 몇 분 돌려주는 게 좋습니까? 스파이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보통 오 단계까지 있거든요. 일, 이 단계 사이에서 느릿느릿하게 오 분 동안만 돌려주면 됩니다. 오 분 정도. 그러면은 해봅니다. 자, 제가 아까 이 단계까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삼 단계 가면 그 다음부터 막 날리기 시작해요. 요 상태로 몇 분? 오 분 시간 맞추겠습니다. 오 분 시간. 자, 그래서 딱 열어주면은 이렇게 아까 그 들어간 파우더라든지 이런 것들 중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노란색 그 색소죠. 식용색소. 식용색소가 들어갔죠. 그래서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해서 짜자자자자 중간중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미세하게 좀 덜, 예, 노스름하면서 좀 약간 덜 풀린 녀석들도 있을 겁니다.
약간 노르스름하죠? 예.
마지막으로 체에다가 어, 걸러내는 작용을 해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까지 해서 요걸로 해서 이런 식으로 딱 해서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체에 걸러내면은 완성이 되는 거죠. 즉 요런 거는 이왕이면은 이 반죽기가 큰 거에 한꺼번에 해가지고 날짜 잡아서 크게 한 번에 한 오 킬로그램씩 십 킬로그램씩 미리미리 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상 가루들은 잘 나가니까 이렇게 쫙 털어주시고 나머지는 조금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밑에도 한번 이렇게 쓱 긁어주시고 이래야지 빨리빨리 나옵니다. 위에만 누르면 절대로 안 되고요. 밑에도 이렇게 한 번씩, 예? 밑에도 한 번씩 이렇게 해주세요. 위에 한 번, 밑에 한 번, 위에 한 번, 밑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자꾸 해주시다 보면 얘가 지금 계속 젖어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액체가 들어가서. 그렇기 때문에 이 젖어 있는 상태를 자꾸 건조하게 만들어주려면 계속 가루를 타줘야 돼요. 그러면서 가루를 계속 묻혀주면은 얘가 가지고 있던 액체가 점점 달아나면서 건조하게 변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눌러주는 거죠. 이러면 계속 같이 체에 쳐지면서 밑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죠. 이런 식으로. 네. 아! 액체를 갖다가 그럼 이왕이면 먼저 넣으면 더 좋지 않을까요? 아까 조그만 것들 섞을 때 먼저 이렇게 좀 섞어 놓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사장님들도 계셨어요. 예전에 먼저 배우신 사장님 중에. 아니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그 조그만 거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요, 그 조그만 것들은 아주 샛노래져요. 샛노래지고 지들끼리 엉겨 붙습니다. 그래가지고 특수 재료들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향을 나타내는 재료들이 전체적으로 퍼지질 않아요. 근데 재료를 한꺼번에 섞고 액체로 된 걸 나중에 해서 이렇게 채로 쳐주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서 점점 점점 전체적으로 공정하게 이렇게 퍼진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입니다.
네. 자, 마지막이고 이제 거의 일 킬로그램에 가까운 치킨 파우더가 완성이 됐습니다. 드디어 치킨 파우더 완성입니다. 네, 치킨 파우더 완성됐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요걸 이용해서 바로 치킨 튀기는 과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잘 보셨죠? 네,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곧, 네, 수고했습니다.
네.
자, 방금 전에 만든 배터믹스죠. 일단은 지금 물결무늬 치킨을 만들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크리스피 치킨이죠. 물결무늬 치킨을 만들 건데, 물결무늬 치킨을 만들었을 때 잘 나올 수 있을 것인가? 네, 그래서 한번 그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물반죽, 물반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을 갖다 타가지고, 예, 물을 바로 타가지고, 이 물반죽은 그렇게 많이 진하진 않을 거예요. 엄청나게 되거나 그러지 않을 겁니다. 지금 노래진 거 보이시죠? 예, 노래진 거 보이시죠?
이제 색깔 상당히 노래졌습니다.
예, 예, 색깔이 아까 얘가, 얘가 지금 이렇게 노래진 겁니다. 이렇게 반죽을 했을 때 이렇게 방울이 뽀글뽀글 보이게 되잖아요. 그럼 잘 섞였다는 얘기입니다. 이 안에 반죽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반죽 안에 공기를 최대한 집어넣으면 얘가 최대한 많이 부풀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식으로 예, 해서 다리 두 개, 한 마리를 먼저 한번 크리스피 튀김 방법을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분량을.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자, 그럼 튀기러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꾹꾹 누르는 겁니다. 그 물, 그 물결이랑 같이 섞었죠? 예, 꾹꾹꾹꾹 해서 꾹꾹 눌러줄 겁니다. 자, 뒤집고 한번 꾹꾹꾹꾹꾹 또 뒤집고.
총 몇 분 튀겨요?
네, 총 십일 분. 네, 십일 분. 한 번에 튀길 땐 십일 분. 뭐 보통 우리 사장님들께서 빨리빨리 하시기 위해서 미리 튀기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일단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튀기시고 마무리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튀겨주시면 딱 적당하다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집어넣고 나서 절대로 만지시면 안 되세요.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동안은 절대로 만지시면 돼요. 어차피 물결무늬 튀김, 크리스피 튀김은요 붙지 않습니다. 서로. 약 대략적으로 이 분이 지났을 때는, 어, 어느 정도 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물결 무늬가 기가 막히게, 예, 노랗게 기가 막히게 됐죠. 예. 가보시죠. 네, 물결 무늬가 바짝바짝 붙어 있지요. 네, 지금 시간이 지나간 관계로, 예, 걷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초만 잠깐 스톱했다가, 예, 먼저 중간까지 됐을 때에 어떠한 모습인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이거 한 삼십 초 정도 제가 놔두는 이유는 지금 겉부분에는 기름이 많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맛있고 바삭바삭하게 되라고 그런 거고요. 뭐 십일 분 한 번에 다 튀긴다고 해서 맛이 없게 되는 건 아닙니다. 절대로. 그냥 바로 이어서 그냥 십일 분 채우시면 되세요. 자, 그럼 나머지 시간 바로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한번 기름 빼봤고요. 그대로 기름 바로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넣을 때는 이왕이면 늘상 강조드리는 거지만은 두꺼운 녀석부터 큰 거부터 먼저 넣으셔야 된다는 거. 얇거나 작은 건 나중에 넣어도 돼요. 이미 어느 정도 다 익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시간이 어느 정도 다 된 관계로 걷겠습니다. 네. 가장 거품이 안 나고 소리가 조용한 것들부터 나 좀 데려가 주세요 하는 것부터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보이시면은 물결 무늬가 장난이 아니죠.
마지막.
마지막! 그래서 치킨 완성!
조상, 이 방식은 코리안 스타일입니까?
네, 완전히 시장 치킨 스타일이죠.
아, 시장 치킨요?
네, 네.
예.
그냥 물반죽으로 해서 그냥 바로 튀겨버리는 겁니다.
예. 우리나라도 호불호가 가리죠. 어떤 사람 이거 좋아하고.
네, 맞습니다.
저도 저거 싫어요, <laughs> 사실.
어? 근데 이 물반죽 치킨 같은 경우는 장점이 바로 전체적으로 물반죽 속 안에 가루가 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찌꺼기들만 잘 건져주면은 기름이 상당 부분 오래가고 절약이 되는 게 있습니다. 보세요. 치킨들끼리 어떻게 붙은 놈들 있죠? 어, 이거 붙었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요? 못, 못 먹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못 먹지 않지 않아요. 자, 보시면은 요거 갖다 떼실 때 톡, 톡, 톡 한 번만 치시면 얘가 이렇게 쑥 떨어져요. 이렇게. 그죠? 얘도 사이를 갖다 톡 한 번 치시면은 이렇게 쑥 한번 금방 떨어집니다. 이렇게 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얘가 익기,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어? 치킨이 좀 색깔이요, 물반죽하니까 좀 진하네요. 요거는 염지액이 생재료가 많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좀 검은 게 많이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가루 재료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조금 색깔이 연하게 나온다. 그래서 염지에 관련된 부분도 다음 주에 제가 강의를 올려드릴 거예요. 어떤 재료를 넣어야지 맛있고 하지만 색이 진하게 나오는지, 염지액이, 염지제에서 어떤 재료를 이만큼 써야지 저만큼 써야지 더 맛있게 나오는지 그런 것도 다 강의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사장님들 다음번 염지제 강의 때도 꼭 한번 참여해 주시고요. 오늘은 파우더 강의니까 파우더에 집중해서 먼저 해드리도록 하는 겁니다. 아, 이거 치킨을 튀기는 온도가 어떻게 되냐고요? 네, 치킨을 튀기는 온도는 대부분 백칠십 도, 백칠십 도에서 위아래인데 보통 백칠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방염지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야채염지. 야채 한방염지.
아니, 아니야. 내가 염지 잘못해서 그런 거잖아, 이게.
예, 예. 염지가 잘못됐기 때문에 염지가 그래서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사장님, 치킨이 새까맣게 나왔어요.
네. 네, 까무잡잡하게 나왔죠?
제가 어제 염지를 했는데 염지를 잘못해갖고 그랬답니다.
<laughs> 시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치킨 교육의 달인 우리 조진석 이사께서 오늘 오셔서 배터믹스 치킨 가루를 직접 만들어서 자, 치킨을 튀겨봤는데요. 세상에 만상에 깜짝 놀랐습니다. 자, 튀, 치킨을 튀겼더니 새까매져 버렸어요. 이유인즉 오늘 치킨을 튀기려고 어제 제가 염지를 했는데 염지를 잘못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자, 뭐든지 전문가하고 비전문가하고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배터믹스를 우리 조 이사님이 직접 만들어서 자, 치킨 두 종류를 튀겨봤는데요. 오늘 제가 우리 조 이사님께 혼났습니다. 세상에 만상에 제가 염지를 잘못해갖고 치킨이 까맣게 나와버렸어요. 이유가 어디 있는지 우리 치킨 전문가 조 이사님께서 설명 잘 해줄 겁니다. 그래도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시원하게 한번 드십시오.
싫어 싫어. 주말이라 차를 가지고 와서 막걸리 한 잔 못 먹겠네요. 자, 사장님께서는 이 치킨 두 가지 중에 어느 걸 좋아하십니까? 조 이사님 어느 걸 좋아하죠?
저도 이거 옛날식 시장통닭 좋아합니다.
<laughs> 옛날 치킨 좋아요.
<laughs> 네, 물결무늬도 맛있는데요. 저도 이거 좋아합니다.
음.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저는 치킨 중에서 일 등 목. <laughs>
보면 육즙이, 육즙 보이십니까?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여기도 목 있네요.
자, 한번 보시죠. 육즙 있는 거 보이시죠? 치킨을 튀길 때는 이렇게 육즙이 보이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 튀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나라 현재 요거 패턴이 비비큐예요? 요 패턴이?
네, 맞습니다. 네.
비비큐.
케이에프씨, 비비큐 이런 패턴 나오고 있죠.
케이에프씨 비비큐. 음.
다음번 그 염지제 강의 듣고 한번 보시고요. 음, 염지에 따라서 색깔이, 치킨 색깔이 얼마나 바뀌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터믹스가 제대로 나와서요.
그 치킨의 맛이나 향이나 좀 아주 좋아요. 단지 우리 양소장이 실수해서 염지를 잘못해서 색깔이 까매져 버렸습니다. 외식업 창업에 있어서 만약에 대한민국에서 치킨집을 하신다면 오늘 조이사님께서 만들어주신 배터믹스 절대 쓰지 마십시오. 오히려 더 원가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자, 우리 조이사님이 추천해준 배터믹스 저 더보기 설명란에 댓글 달아놨으니까요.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해외에서 중국이나 미국이나 호주, 또, 또 어디 있죠?
유럽, 유럽, 뭐 요즘 유럽도 많습니다.
아, 유럽? 아, 유럽? 아, 유럽 쪽에 뭐 영국, 뭐 프랑스, 중동, 아, 중동.
영국, 뭐 중동 요즘에 한국인들 많습니다.
네. 해외에서는 이 배터믹스가 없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대로 우리 치킨 전문가 조이사님의 가르침대로 레시피를 잘 활용하시면은 해외에서도 한국 치킨 그 맛 그대로 낼 수 있다는 것을 선보였습니다.
네.
자, 다음 영상에는 오늘 제가 실수한 이 염지하고 오늘 만들어 놓은 배터믹스를 살짝 남겨놨거든요. 같이 튀겨서 완벽한 한국 치킨을 재현해 드리겠습니다. 소장님, 다음에는 언제 우리 염지 찍죠?
네. 네, 뭐 다음번에는 또 몇 가지가 남아있으니까 그거 촬영한 다음에 바로 염지제 만드는 제조 방법부터 염지제를 바꿨을 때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요 색깔 잘 기억해 두셨다가 다음 시간에 염지제 몇 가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하루도 대박나시고
대박 나시고,
부자 되세요. 그럴 거예요.
네, 부자 되세요.
시작. 부자 되세요.